참으로 불꽃 같은 삶을 살다간 장영희 교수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녀는 생후 1년 만에 두 다리를 쓰지 못하는 소아마비에 걸려 평생을 비장애인들의 차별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유방암, 척추암을 굳은 의지로 모두 이겨냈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다시 찾아온 간암은 끝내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자신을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투병 중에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지요. 하나님은 다시 일어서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넘어뜨린다고 나는 믿는다 라고 말이죠. 그녀의 삶은 참으로 힘겹고 고단한 삶이었지만 자신의 삶을 대하는 태도는 우리와 사뭇 달랐습니다. 원망한다고 또 불평한다고 누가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연약한 육체를 저주하며 신음하기보다 오히려 다시 일어서게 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참으로 한결같이 하나님을 보고 살아간 그녀의 믿음이 부럽기까지 합니다. 그녀가 힘든 삶에서 버티고 이기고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겠지요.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 역시 그 힘겹다는 항암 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치료를 위해 병원을 오고 가면서 얼마나 많은 상념이 괴롭혔을까요? 그러나 그 권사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치료받으러 오고 가는 그 시간이 오히려 은혜의 시간이었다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었다고, 그래서 기다려지기까지 했노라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참 귀한 믿음이지요. 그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떠오른 노래가 있었습니다. 바로 산호라면이었습니다. 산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그래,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자. 어깨 축 늘어뜨린 채 세상 다 산 것처럼 살지 말고 오늘도 내일도 가슴을 펴고 살아보자. 흐린 날도 밝은 날도 있는 것이 인생이라 하지 않던가. 인생아, 덤벼보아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생의 거친 파도가 덮쳐올지라도 꿋꿋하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